여기 밑에서 제가 쭉 올라왔는데요. 여기 올라오니까 호피석 저 밑에서 하나 발견했는데 계속 따라 올라오니까 저 뭐야 여기 쭉 올라오니까 이 돌들이 이 여섯 막 떨어져 나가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수림석 같이. 예, 어구, 뭐야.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이죠? 물속에 이렇게 보면 다 이래. 모양이 수림석 같아. 이거 가공 이렇게 하면 아주 잘 나오겠는데. 예, 아이고 미끄러워서 보이죠? 이렇게 여기 이런 거는 가공석이야. 이 돌이 전부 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예, 이렇게 같이 보이죠? 이렇게 칼날 같이 이렇게 칼날. 이것도 그렇고 이렇게 칼날식으로. 여기서 호피석이 만들어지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이래 보니까 이렇게 계곡이 이렇게 있는데, 조그만 계곡이 왔는데 여기서는 호피석이 안 보이고, 이거는 돌이 이렇게 막 갈라지네. 이렇게 보니까 갈라지죠. 이것도 갈라져 갖고 지금 나오는 거야. 이렇게 이거 봐. 으야, 이렇게. 어후, 이거 봐. 이 호피석 같네. 호피석. 이런 게, 이게, 아, 안 빠진다. 이렇게 뺐어. 이렇게 돌이 이렇게 갈라져, 이렇게 갈라지는 게, 문양으로 나오네. 제가 이렇게 좀 한번 또 훑어볼게요. 이 돌이 전부 다, 여기는 돌이 다 일래. 예? 돌이 이래. 이래갖고, 이건 또 뭐냐. 이것도 한번 딱 빼볼게요. 이게 또, 이거 뭐야, 이거 호피석 같은데? 아, 호피석은 아니야. 호피석은 아니고, 내 눈에는 다 호피만 보이네. 큰일 났네. 아니고. 아, 물 차다. 이거, 여기는 정말 물 차요. 이래 보니까, 이 전부 다 돌이야. 돌이 딱 붙었어. 여기는 또, 저건 차돌이야. 호피석 같은데, 한번 보여줄게요. 이건 차돌. 네, 차돌. 여기도 차돌이 있네. 여기도 차돌. 아, 차돌도 색깔 좋죠? 네, 차돌. 네, 여기서는 호피석이 나올 일이 없겠는데, 이것도 문양석 같아. 이거 색깔 좋죠? 네, 이렇게. 이것도 갈라져서 나오는 돌. 이렇게 갈라져서 나오는 돌. 여기는, 여기 호피석 같은데 한번 딱 들어보겠습니다. 아, 호피석은 아닌데, 야, 이게 돌이 여기 황금색이 나네, 황금색이. 야, 호피가 만들어지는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네. 예. 아우, 색깔은 좋네. 색깔은 좋아. 아우, 이거 수마대게 놔두고. 아, 이것도 호피석 같죠? 예, 이거 차돌. 차돌. 하얀 거. 이건 또 100% 차돌이야.
예, 차돌. 예, 이거 다슬기도 붙어있네. 아이고, 그대로 내려줘야지. 이 돌들은, 그 호피석 같은 거, 차돌 같은 거는 눈에 딱 띄어요. 왜 그러냐면, 그 뭐야, 표가 확 난다고. 이것도 봐봐. 이것도 하얀 돌이지. 아, 그거. 이거 딱 벗기면 하얗죠. 예. 이것도 호피석은 아니야. 이거 붉은 돌. 붉은 돌도. 아, 이렇게 쭉 올라가서, 아이고, 한참 또 내려왔네. 올라갔다가. 예, 이렇게. 물속에 보면 이렇게 하얗게 보는 거야. 그럼 한번 들어보는 거야. 예, 이것도 아니야. 아이고, 아까 내려오다가 딱 해놨는데 아주 멋있죠? 아, 이거 완전히 돌이 자연관계야. 이끼 봐, 이끼. 아, 이거 정말 아름답네. 그냥 이렇게 줄기로 와도 돼. 이렇게 지금, 시원한 데 들어와서 이렇게 계곡 타고 올라가니까 좋네. 아, 탐석하러 왔다가 이렇게, 예, 물속에 피는 이 꽃인지 이거 뭐야, 뭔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얼마나 멋있어. 생명력이 굉장히 강하죠. 아, 정말 아름답다. 이게 돌만 주스러 오면 이 물만 보고 이렇게 때문에 이런 걸 못 본다고. 근데 이렇게 보면 봐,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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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들어오세요. 한 폭의, 응? 어? 저 뭐야, 그림 같네. 아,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 이쪽도. 아, 이거 살아나는 거 봐, 살아나는 거 봐. 하, 얼마나 멋있어. 보이죠? 여기도 돌에, 여기 돌에 이렇게 살아나는 거 봐. 나무, 나무, 나무 딱. 이게 버들 강아지야. 어? 버들 강아지. 아우, 이거 봐. 이거 거기서 돌에서 자라고 있어. 와. 어? 내년 정도 되면 상당히 크겠는데? 돌 위에서 이렇게, 이게 살아가는 거 봐. 아, 이쪽으로 봐봐, 이쪽으로. 여기 그거. 풀에서 탁 자라는 거 봐. 아, 한 폭의 그림 같죠? 아, 이제 참, 요로 한번 더 갈게. 아이고, 이거는, 어우, 여기는 더 멋있다. 아, 이거 어때요? 해외에 온 것 같아. 이 돌도 이거 호피석이나? 아, 이거 밑에는 차돌이네. 하얀 건데, 이거 호피석 있으면 진짜 안 갖고 간다. 여기다 그대로 보고 온다. 야, 정말 멋있다. 아, 야, 한번 여기 놀러 오세요, 계곡. 정말 멋있어요. 야, 이런 거 한 폭의 그림이야, 한 폭의 그림. 이게, 그 집에 가서 수석도 이런 거야. 마찬가지야. 이렇게 딱 놓고, 이렇게 보는 거야. 집에서 안방에서. 지금 제가 여기 나왔지만, 집에 가서 이렇게 돌에다가 이렇게 딱 붙여 넣어도 이런 작품 안 나올 거야. 이건 손을 안 대는 작품이야. 정말 멋있다. 아, 여기서 한참 놀다 가고 싶네. 응? 이 그림만 보니까, 응? 응? 그냥 가기 아깝네.
정말 멋있다. 밑에는 차돌이 하얀 차돌에 딱 올라앉아갖고 이끼에 올라앉아갖고 참 살라고 진짜 멋있게. 제가 물 한번 뿌려줄게요. 물 한번 뿌려주고 가야 이 사람 얘들 또 좋아해. 보고 가면 안 돼. 이렇게 대가를 치르고 가야 돼. 이렇게 대가를 딱 치놓으면 얘들은 또 비가 안 와도 잘 자라지. 자, 잘 자라라. 다음에 또 시간 남으면 올게. 자.